온나무인가 뭐 있어.
온나무?
에, 그 가지 묶어놨더라고. 그 그릇에다가 먹을 거 좀 놔있던 것 같더라고.
음.
그게 그때는 비그릇만 있더라고.
다른 애들이 좀 귀찮게 하면은 오빠가 좀 지켜주는 것 같아요.
아, 응, 응. 아, 계속.
네네.
얘네들은 특히나 더 같이 의지하고 막 그 저렇게 같이 다녀요 항상.
우애가, 우애가 좋구나, 둘이서.
그냥 한 몸인 것 같아.
아, 그래요?
네네.
피부병이 좀 심하고 다리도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닌 것 같고, 네, 무늬가 아예 없었어요.
음. 무늬가 없어요? 아, 그래요? 벌써 피, 변에 피가 와, 나왔던 애예요?
아, 다리 안 좋아.
다리가 안 좋아 보여요. 네, 다리 안 좋아 보여요.
얘가 슬개골 탈골이 좀 심하게 있고요.
네.
네, 양쪽 다요.
네.
코로나가 있는데 얘 지알디아 있고요.
네.
얘 콕시듐이 있어요. 근데 이건 전염성이 좀 높아요. 구토하거나 설사를 심하게 하면 그때는 입원해서 이제 수액 치료하셔야 돼요.
네. 일단 바로 입원으로.
얘 나이가 많구나.
언제, 네, 안 그래도 그거 여쭤보려고 했어요.
예, 예, 얘 나이가 많아요. 심장이 잡음이 들려요. 이, 이 치아는 스케일링을 한 것 같아요.
스케일링은 최근에 이해가 안 가는 상황이네.
예. 음.
네.
오래 전부터 얘가 가지고 있던 걸 거예요.
아.
근데 귀랑 또 연결이 되니까. 저 뭐, 예.
아, 저희는 남매인 줄 알았는데 아빠랑 딸일 가능성이.
예, 그 가능성이 높아요. 심장 잘 보셔야 돼요.
네.
네.
음.
호흡곤란이 있는지 없는지, 두 번째 기침을 하는지 안 하는지.
잘했어, 잘했어. 하지 말라고. 하지 말라고. 아이고, 손으로 말려. <laughs> 알았어, 알았어.
야, 높게 더, 더 비싸고 더 좋은 건데. 아유, 안 돼요. 앉아? 앉아로 해요, 산이가?
앉아 가르쳤죠.
아.
하지만 아직 백 퍼센트는 아니랍니다.
앉아. 앉아. 그렇지. 아이. <laughs> 아이, 잘했다.
얘가 앉을 때 앉아 하면 돼.
그렇지, 그렇게 하는 거지.
아유, 언니 예뻐요.
이게, 이게. <laughs> 산아. 으, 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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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째.
자궁축농증이에요. 빨리 수술해야 돼요. 자궁이 굉장히 사이즈가 크기 때문에 이 상태로 두면은 나중에 이제 자궁 파열까지 올 정도로 많이 큰 편이에요.
예.
어, 꽃님이 오늘 수술하기로 했어.
아, 오늘 바로요?
어, 너무 안 좋아서 그래야 될 것 같아.
아, 네네.
근데 산이는 어때?
아, 산이 지금 계속 문 앞에 있어요. <laughs> 꽃님이가 안 오니까.
아, 그렇구나.
네. 어, 숨 쉬는 게 좀 안 좋아 보여가지고 병원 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래, 그래. 빨리 옮겨, 옮겨야겠다, 그럼.
감사합니다. 어, 안녕하세요.
이제 오늘 오셨던 이유가 심장검진 때문인데, 첫 번째로 진단된 질환은 이천판 변성증, 이거에 플러스 폐고혈압이라고 하는 병이 같이 있는데, 이거는 왼쪽 심장의 병이고 이건 오른쪽 심장의 병이에요.
네. 네네.
지금 심장이 굉장히 많이 커져 있고 압력이 보통 한 일 점 이 넘으면 어, 꽤 많이 높다라고 하는데 지금 우리 산이가 일 점 칠 정도예요. 그래서 굉장히 많이 압력이 높아져 있는 상태고, 그렇기 때문에 폐 수종의 위험성이 굉장히 높은 상황입니다. 저희가 비투에서 진단이 됐을 때를 삼, 사 년 정도의 수명을 말씀을 드리고, C에서 진단됐을 때를 한 일, 이 년 내외로 말씀드려요. 지금 산이는 C로 추정이 돼요. 약을 일단은 요것만 좀 써보려고 해요, 제가.
네.
요 기침이 일단 조금 한번 줄어드는지 봐주시고.
네. 아이고, 야, 고생했다, 꽃님아. 아유, 산이야. 꽃님이 보니까 좋아, 오래간만에. <laughs> 산이야, 산이야, 왜 이렇게 힘들었어? 왜 이렇게 힘들었어? 아이고.
졸려, 졸려. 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놔줄게.
아, 진짜 끔찍하게 챙긴다. 산이 집 뺏겼어.
집 두 개 다 뺏겼어.
<laughs> 너무 많이 양보하는 거 아니야? 어? 어. 아이고 왔어. 아이고 왔어, 꽃님. 아이고 왔어. 아이고 고생했어.
간 수치인데 이게 칠십오까지가 저희 기계는 정상인데 삼백이었거든요. 약을 먹었던 거죠. 오백이십일로 올랐어요. 그러면 확인을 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오.
초음파를 봐야 돼.
네, 이사님.
꽃님이 지금 임보처로 이동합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어머네?
응.
배까지 까고. 어메.
응? 뭐 이렇게 좋아해?
음. 어, 애기 같아. 내 심장도 안 싫어 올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떻게 됐어요?
어, 산이 비투래. 비투로 내려갔대.
어, 진짜?
어, 그래서 컨디션도 너무 좋고 한 사, 오 년 아니면은 명대로 살 수 있다고 하시네.
아, 다행이다. 오, 아, 너무 다행이야, 진짜.
음, 고생들 했어.
아, 너무 잘 됐다. <laughs>
아이고, 아이고, 예뻐.